안녕하세요. 여기가 어디냐고요? 여기는요, 제가 조금 이따 7시 15분부터 시작되는 제가 공부하는 강의실이에요. 우리 학교거든요. 지금 아무도 없어요. 지금 이제 6시 좀 넘었거든요. 저는 이렇게 아무도 없는 공간에서 혼자서 이렇게 있는 시간이 너무 행복해요. 그래서 저는 항상 일찍 와서 교실에서 나만의 시간을 즐기고 있거든요. 제가 이제 학교에 못 다니는 한이 맺혀가지고 그런지요, 이런 데 와서 있으면 너무 이렇게 기쁠 수가 없어요. 제가 어렸을 때 공장 다니면서 고생하던 생각을 하면요, 이게 지금 웬일인지 모르겠어요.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다고 생각을 못 했거든요. 이 좋은 공간에서 저 혼자만이 딱 이렇게 즐기고 있는 모습을 보면요, 너무 기특하고 제 자신이 너무나 뿌듯하답니다. 저는 어렸을 때 너무 고생하면서 자라서 이순이라는 이름이 정말 싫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대학원 박사반에서 공부도 하면서 책까지 2권을 내고 이순희 하면은 그래도 남들이 존경스럽게 생각하고 어떻게 그걸 극복을 했냐고 하면서 정말 63살에 검정고시 시도가 쉽지 않았을 텐데 너무 놀라워하고 저를 좋아해 주시고 이런 말할 수 없는 기쁨에 저는 충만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공간에서도 혼자서 이렇게 열심히 공부하면서 책도 보면서 이런 공간이 이 나이에 어떻게 이런 데서 즐길 수가 있겠어요. 저는 저만이 있는 이 혼자 숨쉬는 이 공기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매일 일찍 와서 바깥에 연못도 한번 돌고 이렇게 일찍 와서 혼자만 있는 이 세계가 얼마나 좋아요. 같은 등록금을 주고도 매일 와서 이렇게 행복을 느낀다면은 저는 등록금 배보다 더 많은 가치를 얻는 것 같아요. 너무나 즐겁고 기쁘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성원해 주신 덕분이에요. 저를 이렇게 밀어주신 우리 엄마도 감사하고 또 제 남편도 이렇게 여기 와서 이렇게 공부할 수 있도록 배려도 해주고 우리 딸, 사위, 우리 손주들, 동생들 너무 감사하죠. 너무 행복하답니다. 저 이제 열심히 공부하고 있겠습니다.